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제가 이번에 테무에서 물건을 몇 개 구매해봤는데 진짜 괜찮은 게 많더라고요. 그 중에 제일 지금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이건데, 이거는 유리창 청소하는 로봇 청소기예요. 저희 집이 지금 이사 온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이사 오기 전에 청소를 싹 하고 지금 육 개월 차에 창문이 너무 더러운 거예요. 앞에 막힌 view가 아닌데도 창문이 너무 더러우니까 이게 뭔가 되게 뿌옇고 집안 자체도 분위기가 좀 어두침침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유리창 청소를 좀 해야겠다. 그래서 업체를 처음에 부르자 했는데 업체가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하는 거죠. 창문 청소 업체가. 그래서 아, 이거 조금 부담스러운데, 왜냐하면 한 번 닦는다고 해서 일 년 계속 깨끗한 게 아니라 벌써 육 개월 만에 또 더러워졌으니까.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로봇 청소기를 한 이, 삼만 원에 이박 삼 일 대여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해볼까 하다가 테무에 보니까 이게 지금 가격이 칠만 육천 원 정도예요. 이거를 구매해서 한 두세 번만 써도 본전 뽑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. 이게 높이가 한 십일 센티미터가 좀 안 되거든요? 십 센티미터 좀 넘나? 그래서 창문이랑 그 난간 사이 있잖아요. 그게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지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줄자로 한번 재보시고, 창문이랑 코드랑 완전 가깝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길이를 잘 생각해 보시고 집에 이제 길다란 그 뭐라 그래? 멀티탭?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거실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길어서 될 줄 알았더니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멀티탭을 하나 길게 연결해서 사용을 했었고, 그리고 이게 코드가 이제 꽂으면은 이게 나사처럼 돌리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절대 빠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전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안전줄을 저는 처음에 이거를 어디다 이렇게 난간에다 이렇게 거는 줄 알았어요. 그게 아니고 이거를 이렇게 난간에다가 돌려가지고 끼우는 방식이더라고요. 이렇게 안전줄을 꼭 하고 사용을 해야 되고, 청소기를 창문에다가 이렇게 대고 전원 버튼을 삼 초 정도 길게 누르면 저절로 흡착이 되면서 딱 붙어요. 그 다음에 리모컨 재생 버튼을 누르면 청소가 알아서 시작이 되는데, 이게 리모컨이랑 청소기 사이에 창문이 있을 때는 잘 안 먹히더라고요. 그래서 리모컨을 청소기 근처에 대고 작동을 해야지 되더라고요. 그러면 청소기가 맨 위에 모서리로 알아서 막 이동을 한 다음에 창문을 닫기 시작해요. 뭔가 이 동그란 걸레 부분 사이에 간격이 있어서 약간 이렇게 좀 누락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, 그 창문 가장자리 프레임 쪽에는 깨끗하게 좀 안 되겠지 했는데, 한 줄을 딱 청소하고 가서 살짝만 내려와서 또 안 닦기 부분을 또 닦고 지나가고 닦고 지나가고 이렇게 하니까 결론적으로는 아주 그 내 귀퉁이 작은 부분 빼고는 아주 싹 다 깨끗하게 닦아버리더라고요.
뿌옇던 창문을 다 닦아놓으니까 집안도 더 환해지고 바깥 풍경도 좀 잘 보이는 것 같고 진짜 개운했어요. 바깥 창문을 한번 닦고 나니까 걸레가 진짜 더러워져서 여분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았는데 걸레가 다행히도 열 장, 총 다섯 쌍이 들어있는 점도 좋아요. 거실에 큰 창문 앞뒤로 닦고 또 큰 거울도 한번 닦으니까 이 열 장을 다 쓰더라고요. 그래서 애벌 빨래 한번 하고 세탁기에 돌려야지 했는데 구정물이 장난 아니게 나오는 거예요. 구정물이 좀 덜 나올 때까지 한 세 번 정도 헹구고 세탁기에 다른 청소걸레들이랑 같이 돌려서 건조기로 말렸거든요. 근데 건조기 사용해도 줄어듦이 없이 처음처럼 사용이 가능해서 저처럼 그냥 건조기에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그 유리창 청소하는 전용 칙칙이 세제 있잖아요. 그거를 여기다가 뿌려서 닦으니까 어, 진짜 깨끗하더라고요. 그냥 물 묻혀서 한 번, 그 칙칙이 뿌려서 한 번. 창문에도 되니까 거울에도 될 거라 생각을 해서 해보니까 거울에도 진짜 잘 되더라고요. 저희 집에 거울 큰 게 하나가 있는데 큰 거울 닦는 거 팔 진짜 아프거든요. 막 지우가 이렇게 막 손으로 막 무-, 묻혀놓고 음식 묻혀놓고 막 그래가지고 그걸 빡빡 닦으려면 생각보다 힘든데 그냥 이걸로 해가지고 딱 붙여놓으니까 자기가 혼자 다 해줘서 너무 깨끗해진 거예요, 거울도. 그래서 대형 거울 있으면 그것도 청소 가능하니까 한번 해보시고, 아무튼 이번에 테, 테무에서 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거 창문 청소기예요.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뽑으라면은 이 설명서가 다 영어예요. 한국어가 있으면 좋겠다, 뭐 그런 큰 바람이 하나 있는 거 말고는 아주 만족해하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중이에요. 집안에 있는 창문이란 창문은 지금 다 닦고 있는데 아, 속이 다 시원해. 저희 집 청소기가 이제 총 두 대가 있는데 하나는 제 인생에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로봇 청소기 이모님 한 분 계시고요. 그리고 정말 정말 오래된 청소기가 하나 있는데 이게 다이슨 브이 팔 시리즈 이천십육 년에 출시된 십 년차 청소기예요. 로봇 청소기가 있으니까 이게 크게 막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자잘하게 이렇게 지우가 막 맨날 바-, 과자 부스러기 떨어뜨리고 이러니까 쓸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게 오래된 거다 보니까 무거워요. 무겁고 헤드도 너무 커가지고. 그런데 이렇게 조그만한 공간이나 되게 잠깐 쓸 건데 저거 갖고 나오기가 굉장히 귀찮고 막 그래요. 그냥 갖고 나와서 쓰면 되긴 하는데 테무에 이 청소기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한번 구매해봤는데 이만 사천칠백 원? 이만 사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해봤고, 테무에서 사실 다들 막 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 이런 거 이제 싸게 사는 재미로 사는 건데 유리창 청소기도 뭐 칠만 육천 원짜리, 청소기 이만 육천 원, 이 액수가 커지다 보면 약간 의구심이 들어요. 과연 제 기능을 할까?
진짜 괜찮을까 막 이런 생각을 솔직히 하지 않나요? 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이 유리창 청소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굉장히 만족스럽고, 아침에 지우 뭐 밥 먹고 앞머리 살짝 손봤거든요. 조금 튀어나온 거 조금 잘라줬더니 머리카락도 있고 막 그래서 양양이가 화분을 자꾸 막 건드려요. 그래서 흙이 자꾸 떨어져서 이런 것도 싹 청소 가능하고, 저희 집에는 주방용품이 다 서랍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주방 서랍 같은 데도 은근히 먼지나 막 음식물 이런 게 많이 쌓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데도 아주 간편하게 가볍게 이렇게 싹싹 청소할 수 있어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크기가 작으니까 들고 다니면서 더러운 거 있으면 싹 해버리고. 이게 노즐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이 주둥이가 이렇게 생긴 것들은 청소기용 노즐이고, 이렇게 네모네모한 거는 이렇게 길다란 걸 껴서 이렇게 쓸 수 있고, 여기다가 이거를 연결해서 솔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다. 근데 이게 일 단만 해도 충분히 강력해서 일 단으로만 해도 진짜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것들이 있어요. 이게 동그란 것들이 뭐냐면 드라이 기능도 있어요. 거꾸로 해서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뺀 다음에 여기 반대에다가 이거를 꽂으면, 해볼까요? 드라이기가 되더라고. 오, 바람이 엄청 세. 이렇게 이걸로 튜브에다가 바람도 넣을 수 있고, 좋은 점이 또 이 설명서에 한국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이 되게 좋아요. 저는 설명서가 한국어로 돼 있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. 설명서를 보고 보-, 이렇게 써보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저도 그렇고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이 설명서가 있어야 좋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설-, 한국어 설명서 있는 것도 좋고, 쓰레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걸 빼면은 버릴 수 있어요. 솔로 이렇게 청소해가지고 버리면 되니까 버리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고 가볍고 흡입력 좋은 청소기 좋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 이거 라벨 프린터예요. 저희 집에 라벨기가 하나도 없는데 약간 그 살림 잘 하시는 분들 보면은 식재료 같은 거 다 싹 예쁘게 정갈하게 정리해가지고 이 프린터로 해서 이렇게 딱 정갈하게 해놓는 거, 그거 저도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라벨기가 보면 어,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한 삼만 원대부터 이십만 원대까지 되게 다양한 거예요.
근데 이거는 만 육천 원. 만 육천 원이고 아마 할인받으면 더 싸게도 구매 가능할 것 같아요. 저는 만 육천 원이었고 사용 방법이 진짜 쉬워요. 이것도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짜란! 매뉴얼이 한국어 있어요. 한국어. 한국어가 맨 뒤에. 맨 뒤에 보면 아주 친절하게 어떻게 쓰면 되는지 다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이거 열어가지고 여기 C타입 충전기 꽂아서 충전을 금방 되더라고요. 새 제품이라 그런지. 그래서 충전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큐알코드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어플을 다운받으면 돼요. 어플 이름이 뭐냐면 마크라이프, M A R K L I F E, 마크라이프를 검색을 해가지고 다운받으면 돼요. 그래서 그 다운받으면 이런 어플이 있어요. 어플 열어가지고 연결 안 됨인데 이거를 키면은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초록불이 뜨죠. 그 다음에 이걸 누르면 이게 떠요. 그래서 이걸 눌러서 어, 연결됐다. 라벨 만들기 누르면 사이즈 선택은 따로 안 하고 그냥 처음부터 돼 있는 거, 이거 원래 라벨이 껴져 있거든요. 보시면 이걸 누르면 이렇게 열려가지고 여기 요런 라벨이 들어있거든요. 이게 기본 라벨인가 봐요. 그래서 사십, 십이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저는 그냥 했고, 선택 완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클릭해서, 그리고 아이콘도 있어요. 이런 이모티콘도 있고, 보면은 음식, 체리 이렇게 쓰고, 텍스트 레이아웃 그래서 크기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글꼴 선택하면은 글꼴도 여러 가지 있어. 한국어, English, 어, 영어는 예쁜 글씨체가 많네. 한국어도 뭐 여러 가지. <laughs> 정말 예뻐요. 그래서 인쇄 누르면 오, 그래서 이렇게 체리를 너무 앞쪽으로 했나 보다. 앞에 체리가 조금 잘렸네. 보이나요?
이거 라벨지도 따로 팔더라고요. 그 테무에다가 피 십오 치면은 라벨지가 나와요. 그래서 그 좋아하는 거 골라가지고 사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코스트코에서 가끔 대용량 고기를 사올 때 글래드랩 이용해서 소분해서 냉동해두고 있잖아요. 근데 테무에 이 진공 포장기가 있길래 오, 이거다 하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진공 포장 봉투가 총 열 장, 한 요 정도 사이즈의 작은 봉투가 다섯 장, 또 이 정도 사이즈의 큰 봉투 다섯 장, 총 열 장이 들어있어요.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 이거는 진공 밀봉 버튼, 그리고 이거는 그냥 밀봉 버튼, 그리고 이거는 정지 버튼인데 액체나 수분이 있는 거는 이거를 길게 눌러서 써야 된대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설명서에 정말 여러 국가의 언어가 있는데 한국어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다는 점. 이거는 삼공사 스테인리스 도마인데 사십 곱하기 오십 사이즈예요. 이게 도마가 크니까 그냥 막 잘라도 막 밖으로 튀어나갈 그럴 걱정 없이 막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뭐 재료 올려두고 하기도 좋고 커서 진짜 편해요. 인덕션 옆에 붙여두고 그냥 편하게 요리한 다음에 마지막에 싱크대 들고 가서 세제로 싹 닦으니까 쓸 때도 편하고 뒷정리도 편해가지고 요즘 굉장히 자주 쓰이는 제품이에요.